서울 가락동 가락시장 인근에 위치한 유산업. 이곳에서 축산물 운반 업무를 하던 벅타 푼 씨를 비롯한 이주 노동자 일곱 명은 지난 시월 육일 받지 않은 퇴직금을 받았다는 퇴직금 문서에 서명하는 걸 거부했습니다. 다음날 이들은 집 앞에서 대기 중이던 출입국 단속반원들에 의해 단속됐습니다. 퇴직금 문서에 서명을 하지 않은 이들만 단속된 것. 회사 측에서 알려주지 않으면 알 수 없는 단속 대상 명단과 집의 위치를 알고 있었다는 이유 때문에 회사 측이 신고했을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이에 대해 유산업을 규탄하는 집회가 민주노총 서울본부 주최로 이십 일 가락시장 앞에서 있었습니다. 집회 참가자들은 이주 노동자를 일회용품 취급하는 회사와 정부를 비판하고 노동 삼권을 보장하라고 촉구했습니다.
Then afterwards, when they fought for their rights, they thought that they, they can just deport the people that were working in their company. Migrant workers are not disposable goods. Migrant workers are people. We contribute to the society. We contribute to the society of Koreans. We contribute to our society back home in our country.
단속된 이주 노동자들은 지난 십사 일 모두 출국했습니다. 회사 측은 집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나서야 퇴직금 지급을 약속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이주 노동자들의 권리 주장에 대해 신고라는 방식으로 대응한 사례입니다. 법이라는 이름으로 법으로 보장된 소수자의 권리마저 짓밟고 있는 건 아닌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